안녕하세요. 독일어 문법 시간이에요. 인칭대명사. 우리 이미 주격, 간접 목적격, 직접 목적격은 배웠죠? 오늘은 많이들 헷갈려하는 소유격을 다뤄볼게요. 소유격 인칭대명사부터 볼게요. 소유격은 누구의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따라서 meiner, 나의, deiner, 너의, seiner, 그의, ihrer, 그녀의, seine, 그것의가 되고 unser, 우리의, eure, 너희의, ihre, 그들의 혹은 걔들의, ihre, 당신의 혹은 그분의 무언가를 나타내는 거죠. 바로 예시를 통해 제대로 알아볼게요. 우선 소유격 인칭대명사가 주격으로 쓰일 때예요. Meine Hose ist klein.
Meine Hose ist klein.
내 바지는 작다. 나의 바지를 나타내기 위해 mein이라는 소유격에 여성 명사인 바지가 와서 meine가 됐어요. Hans mag deinen Hund.
Hans mag deinen Hund.
한스는 너네 강아지를 좋아해. 강아지가 남성이고 사격이라 en이 붙었고 소유하는 사람이 너라서 dein이 왔어요. Deinen Hund. Die Frau hilft meinem Kind.
Die Frau hilft meinem Kind.
저 여자가 내 아이를 돕는다. 돕는다를 수식하는 삼격이라 중성 명사인 kind를 수식하느라 em이 붙었고 내 아이니까 mein이 와서 meinem Kind. 내 아이. Das Auto seiner Frau ist teuer.
Das Auto seiner Frau ist teuer.
그의 아내의 차는 비싸다. 자동차의 주인은 Frau이고요. Frau는 여성 명사니까 er가 오고 아내는 그의 아내니까 sein이 왔어요. 그래서 das Auto seiner Frau. 그의 아내의 차. 자, 여기쯤 되니까 약간 어질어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소유격에 소유격 인칭 대명사가 오는 거거든요. 이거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Die Hose meines Mannes ist klein.
Die Hose meines Mannes ist klein.
내 남편의 바지는 작다. 바지의 주인은 Mann이니까 es가 붙었고 그 남자를 소유하죠. 소유하는 게 나니까 mein. Die Hose meines Mannes. 내 남편의 바지. Hans mag das Spielzeug seines Freundes.
Hans mag das Spielzeug seines Freundes.
한스는 그의 친구의 장난감을 좋아한다. 장난감은 친구 거예요. 그래서 nes. 근데 그 친구는 한스의 친구니까 seines. 그래서 das Spielzeug seines Freundes.
Die Frau hilft dem Kind ihrer Freundin.
Die Frau hilft dem Kind ihrer Freundin.
그녀는 그녀의 여자친구의 아이를 돕는다. helfen을 수식하는 게 3격이니까 dem Kind. 그리고 그 아이 자체는 친구의 아이니까 ihr. 근데 누구 친구예요? 그 여자의 친구죠. 그래서 ihr가 와서 ihre Freundin, dem Kind ihrer Freundin. 오늘 이렇게 소유격 인칭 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Deutsch, das wird schon.